안녕하세요. IT편의점 문어박사입니다. BFS 여덟 번째 최소 이동거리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영 번부터 n번까지 번호가 붙어 있는데 영 번에서 n번까지 이동하는 데 걸리는 어, 최소거리를 구하라고 하고 있고요. 모든 연결 지점을 거쳐가야 하는 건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전이랑 유사한 형태가 될 텐데요. 어, 요 거쳐가는 비용, 이전 문제에서도 풀이한 것처럼, 네, 우리 방문했을 때 나타냈던 뭐 V 이런 값을 한번 음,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뭐 n 영부터 n까지니까 뭐 n이 사다. 네, 요 형태로 될 수도 있겠죠. n이 네 개라면. 자, 그러면 아마도 음, 시작 지점에다가 영이라는 값을 주고 음, 초기 값은 어, 여기에다 다 굉장히 큰 값, 네, 인피니트 값을 주어야 어, 갱신될 수 있겠죠. 그리고 돌아가더라도 빨리 가야 될 수 있으니까 이거는 마찬가지로 이전 직전 어, 문제처럼 중복 방문을 허용해야 될 겁니다. 즉 이렇게 한 번에 뻗어가는 것보다, 네, 여기서 한 번에 각각 가는데 그거보다 어, 두 번째 방문했지만 훨씬 낮은 비용, 이라는 비용에 갈 수 있죠. 네, 그래서 어, 중복 방문을 허용해야 되는 겁니다. 중복 방문, 네, 허용을 당연히 해야 되고요. 네, 큐가 빌 때까지 끝까지 실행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인피니트 값은 어떻게 될 거냐? 음, 개수가 최대 천이고요. 웨이트가 하나 십이니까 네, 십 곱하기 천, 음, 요, 요런 값으로 초기화를 시켜 놓으면 되겠네요. 음, 그리고 네, V의 S 영이겠죠. 이 값을 영으로 값을 주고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어, 영 번부터 일 번까지 웨이트가 일이다. 자, 인접 리스트에 저희가 어, 이런 형태로 하는 건 많이 어, 써보진 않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런 방식이 되겠죠. 네, 인접 리스트에 현재 번호 커런트 에다가 네, 예를 들어 이게 영 번이다. 네, 그러면 네, 일 번까지 가는데 일의 비용이 든다. 이 번까지 가는데 육의 비용이 든다. 어, 이런 식으로 추가해 나갈 수 있겠죠. 네, 이걸 여러 개를 이제 이 차원으로 만들 테니까요. 네, 그래서 커런트, 네, 그 다음에 넥스트, 뭐 거리니까 웨이트, 네, 이 정도로 이름을 어, 둬서 입력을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입력을 받으면 요 커런트 자리에다가 요거를 어, 추가해 나가는 식으로, 리스트에 추가해 나가는 식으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중복 방문에 대한 조건은 어떻게 될 거냐? 자, 어, 조건은 사실 연결된, 연결되는 음, current에서 연결된 요 점들을 꺼내면 되니까 네, 중복을 허용하기 때문에 예, 조건이 필요하겠네요. 즉 연결된, 네, 이건 여기서 꺼내면 되고 중복은 허용되고 네, 비용이 더 낮을 경우에 네, 적어놓고 하는 게 가장 좋겠죠. 즉 이동할 곳의 비용. 네. 네, V로 해놨으니까 V에 뭐 next 이름을 적읍시다. 자, 요거보다 현재 위치 비용, 현재까지 들어갔던 비용이겠죠. current 더하기 이동할 때 들어가는 비용. 네, 이동 비용은요, current에서 next까지 가니까 바로 W가 되겠네요. 네, 이렇게 현재에서 꺼내온다면 네, 요 next 다음에 W 이동하는데 네, current에서 next까지 가는 비용이 이게 동조가 되니까요. 자, 요 조건일 때 바로 네, 갱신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비에프에스하고 동일한데 음, 인접 리스트를 네, 현재 위치에서 이동할 연결된 위치 어, 그리고 weight 값 거기까지 들어가는 비용 뭐 이렇게 해서 추가를 하고 어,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시도록 하죠. 자, 입력을 아, 제가 여기선 end로 했군요. start end 뭐 입력 받을 땐 맞습니다. 그래서 start라고 하면 네, end까지 어, weight에 네, 돈이 들어간다. 네, 인접 리스트 이 형태로 만들면 되겠고요. 어, 그러면 정답은 어떻게 될 거냐? 네, 비에프에스의 시작 위치가 영이니까 목적지 위치는 n이고요. 네, 이따가는 n 자리를 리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인접 네, 리스트에다가 해당되는 내용을 저장을 해줬고요. 어, 보시죠. 네, start 뭐 영 번이겠지만 네, 이 형태로 만들면 되겠죠. 자, queue를 생성하고 네, visited는 네, 자, 그냥 밖에 이전 문제처럼 그냥 밖에 만들겠습니다. 처음에 정해서 어, 십 곱하기 네, 천. 네, 그래서 요 infinite 값을 아, 그렇죠. 아까 지금 이 차원이 아니니까 이전 문제처럼 얘를 어, n 플러스 일 개 만들어 줘야 되겠네요. 영부터 n이니까 네, 요 개수만큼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어, queue에다가 어, start 값을 초기화해 주고요. 네, start 위치를 영, 네, 초기 비용 영을 적어 넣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는 네, queue에 데이터가 있는 동안 네, current에 뽑아야 되겠죠.
네, queue에서 데이터를 하나 뽑아오고, 자, 그 다음 조건은요, 연결된, 이건 꺼내오면 될 거고요. 어, 중복은 허용하니까, 네, 즉 비용이 현재보다 더 적을 경우에는 갱신을 해줍니다. 자, current 이 위치에서 연결된 놈을 하나씩 꺼내오면 되니까, 자, 얘를 네, next하고 W로 어, 받아오면 될 것 같습니다. 인접 리스트의 C에서 하나씩 다 꺼내오면 되겠죠. 자, 그러면 중복이 허용됐으니까 고민이 없습니다. 자, 연결 범위 이런 것도 볼 필요 없어요. 연결된 걸 다 왔으니까 비용만 네, 체크하면 되겠네요. 아, 이것도 비용 조건이니까. 자, V의 N보다 네, 이동할 위치의 비용보다 현재 위치의 비용 플러스 W가 더 작은 경우에 네, 어떻게 해줘요? 네, Q에다가 네, next 위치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네, 이 위치에다가도 비용을 갱신해 줍니다. 끝나고 나면요. 네, 어, 좀 전 문제에 그냥 일 차원 판이다 이런 느낌도 드시죠. 저장한 문제, 이 직전 BFS 문제. 그래서 V의 N 마지막 비용을 리턴해 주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실행을 해보면 이, 사가 나왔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고 네, 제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중복을 허용하는 방식의 어, BFS 문제를 지금 살펴보고 있고요. 어, 이렇게 인접 리스트로 weight까지 저장해야 되는 경우에 어, 이런 방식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인접 행렬이라면 네, CN 위치에다 W를 저장하면 되겠죠. 네, weight 값을. 자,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